오케이.
미안하다.
하고 와.
파이팅!
다녀올게요.
파이팅!
아, 형 잘했어요, 승현이 형.
야, 이 맵 심시티 어떻게 해야 돼, 윤종아?
그거요?
어,
근데 심시티보다는 그게 약간 심리전이어서 저그가 뒤에 저희가 생각해야 되잖아요. 링발 때문에, 아, 그 링 burrow
어, 어.
맥힘이 3킬 했다며.
때문에.
와, 와, 우리 육장현님이 300개 3kill 했다고 300개.
승현이 형. 아,
이야, 육장현, 육장현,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해설 가겠습니다.
와.
근데 몽이 진짠가 저거? 아니, 몽이 300개 터지고 진짜예요? 나보다 더 힘들구나. 아, 난 근데 뭐 풍 터지고 이런 거 말고 게임을 못 이기겠으니까, 아, 나 그게 짜증나나. 솔직히 말해서 뭐 별풍선 많이 받으면 좋긴 한데,
어, 풀었어. 명훈이랑.
뭐 내가 뭐 지금 밥을 못 먹는 것도 아니고.
윤종아, 데스티 너무 힘들어.
네?
데스티 초반. 극심하다.
형 근데 민철이 형이랑 할 때 그렇게 Stargate no로 no Stargate 하면
응.
이길 수 있어요? 진짜?
<laughs> 어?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이길 수 있어요, 진짜로? Stargate 안 하고?
이겼잖아. 이겼잖아.
네? 약간 뽀록 아니에요?
어?
<laughs>
<laughs> 무슨 소리야.
아니, 왜냐면 심시티가 안 되잖아. 만약에 다른 맵이었으면 연습 잘 돼 있어서 솔직히 심시티 엄청 잘 돼 있잖아요.
어,
서킷 같은데.
어.
그럼 지락칸으로 뚫을 수 있어요?
노리는 거지. 노리는, 아니, 아니, 못 들으면 운영하는 거지.
저 진짜 몰라서 그래. 그냥 상대 막 sunken 많이 받게 하고?
음. 좀, 근데 좀, 솔직히 뽀록이었어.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저 진짜 몰라서 그래요. 배우려고요, 진짜.
<laughs> 아니, 뽀록이었어, 뽀록. 아니, 근데 딱 걔가 딱, 저, 뭐지? 사회처리 같아가지고. 그게 뭐였어, 초반 빌드?
그냥 4H 했어요. 4H 하고 원래 히드라 할라 했는데, 형이 그 no Stargate 한 거 보고 바로 lair 올리고 링큰으로 막으면서 뮤탈 띄울라 했어.
맞지? 어. 어. 맞지. 그러니까 딱 사회처리여가지고, 그냥 운영, 못 들으면 운영해야겠다.
4해처리한테 좋아요?
뭐, 그냥 운영이지.
아, 그래요?
근데 나는 저런 플레이도 좀 많이 해가지고, 익숙해가지고,
아니, 뮤탈 뜨면 뭔가 할 게 없던데.
뮤탈 뜨면 조털리지.
방금 이겼잖아요, 근데 뮤탈 뜨고.
방금 민철이 컨 걔 구데기던데? 그냥 아칸 위로 그냥 지나가던데, 계속?
<laughs> 그건 맞아요, 솔직히 말해서. 예, 뮤컨 못하긴 했어요.
아칸 위로 계속 날아다니길래 바로 전기로 지져버렸지.
아, 힘들다, 진짜.
<laughs> 왜 그래, 또. 왜 그래.
아, 그냥 못 이기겠어요, 저그를. 아, 병 느껴요, 요새, 저그한테.
아니, 토스 승률, 11월달 1등이 그런 소리 하면, 이렇게 나 같은 학고 승률은 뭐 어떻게 해야 돼.
아니, 형님 그 승률 좀 옛날 거예요, 다.
옛날 거라고?
네, 한 11월 초반 거예요. 요새는 뭐 이기긴 하는데, 아, 그냥 뭔가 답답하네, 저.
어, 어, 진짜로?
아, 그냥 승현이 형이랑 먹방이나 하고 싶다. <laughs> 왜요, 왜요?
아니, 윤종아. 내가 봤을 때 우리 먹방할 날 얼마 안 남았어.
네?
딱 서울 예선 떨어지고, 부산에서 <laughs> 회에다가 소주나 한잔 하자.
네? 아, 여러분들 봐봐요. 승현이 형도 벌써 더 떨어진단 마인드잖아요. 전 안 돼요. 못 올라가요.
부산에서 바로 시원 소주랑 광어회 한잔 하자.
아, 진짜. 형 만약에 부산 가시면 자고 와요?
자야지. 어, 야, 바로 못 타, 거기 절대로.
아, 진짜요? 막 좀 늦어요?
아, 아닌가? 아, 바로 올 수도 있어. 어, 바로 올 수도 있는데, 간 김에, 뭐, 스타 BJ들 많으면 모아서 같이 뭐, 밥이나 먹는 거지. 너 BJ들이랑 친해? 윤종아?
저 뭐, 솔직히 친한 사람도 있고, 뭐, 안 친한 사람도 있고, 그러죠.
어, 그 잘 모르는 사람도 친해지는 거지, 그럴 때.
그러게요. 형이랑 저랑 친해요?
우리? 우리는 알아가는 단계지, 솔직히 말하면.
네.
인정?
근데 뭐 친해질 것 같은데요, 딱? 아니, 본 적이 없는데 어색하지 않아요, 하나도. 어색함이 없어요, 뭔가, 형은. <laughs> 그리고 제가 형 방송 좀 몇 번 봐가지고, 좀
아니, 근데, 나는 윤종이 얘기를, 저도 윤종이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뭐 친근감이 있어요.
누구한테요?
LOCK한테 많이 들었지.
뭐라고 해요? 칭찬해요? 이 형 칭찬 안 할 텐데.
그냥 약간 좀, 그냥 여러 가지 얘기들 많이 들었어.
아, 무슨 얘기한 거야? 뭔 얘기했지?
세상 얘기 좀 많이 들었지. 오!
네.
저글링 오지게 뽑았거든요? 이거 SCV로 바로 반응해야 돼요.
아니에요.
근데 찌르기 아니잖아요.
오, 어, 아니야, 이거?
네.
어, 야, 이거,
링 딱 한 부대만 찍고.
어, 아니, 존나 위험해 보이는데, 말해?
근데 이거 덮치면 저거 이기지 않나?
그니까, 존나 위험해 보이는데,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그러니까 이거 서플 안 지어가지고 몽이가.
아니, 앞에, 그니까.
아, 기준아 어서 와라.
앞에 서플 하나 없으니까, 존나 위험해 보인다. 근데 안 들어갈 생각이다, 매정우. 와, 존나 컨트롤 잘한다, 둘 다.
아, 답답하다 진짜.
오, 나이스.
술 땡긴다, 술 땡겨.
와, 저글링 움직임 진짜 매새끼 오지네. 어? 오베럭이에요? 아, 근데 매새끼 저글링 진짜 따라오면서 한 방씩 때리던데.
스타, 아.
명훈이도 그런 거 잘하거든요? probe 따라오면서 때리면서 따라와요, 저글링이. 우클릭 오지게 해가지고, 어?
승현이 형. 전 스타 한 개가 온 것 같아요, 토스로는.
<laughs> 그래.
형, 다음 무엔터 면접 언제예요? <laughs> 형, 다음 언제예요, 무엔터 면접? 아, 이거 안 되겠어. 여러분들 스타로는 힘들 것 같아요. 아, 진짜.
아니, 누가 이렇게 만든 거야, 승률 1위를.
아, 나 진짜 힘들어. 아. 그리고 확실히 투혼이 없으니까 빡세, 저그전, 진짜.
근데 맞아. 아니, 서킷이 근데 솔직히 저그한테 좀 빡세잖아, 서킷 자체도.
그쵸, 많이 빡세죠.
근데 다른 맵들도 빡세니까, 와, 힘드네. 오, 이거 덮치나요, 내 새끼? 오, 이걸 덮죠?
오, 이건 몽이가 잘 싸운 것 같은데.
어, 근데 뒤에 저글링 또 있다, 뒤에 저글링 또 있다, 몽아.
빨리 합쳐지자, 합쳐지자. 아.
와, 왜 새끼 미쳤네. 윤종아, 너 클랜 있어?
아, 저 살인이요.
아, 진짜? 거기 스카웃 됐어?
그냥 뭐 예전에, 그냥 들어갔어요.
아, 진짜?
왜요?
이렇게,
뭐 길드 만드시게요, 형?
우리 길 돌래?
길드 뭔데요?
무clan.
무요?
어, 봉준이가 만들었어.
언제 만들었어요?
아니, 지금 준비 중이야. 어, 게임은 막 박차게 영입하고 있거든?
아, 그래요?
너도 올래?
형, 뭐 거기 들어가면 뭐 무엔터 면접 볼 때 뭐 플러스 돼요?
아, 당연하지.
그쵸, 뭐 팔은 안으로 굽는다 그런 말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clears throat>
거기다 창단 멤버인데 말 다 했지. 와, 매새끼.
여러분들 일단 그럼 큰 그림으로, 와!
미친놈이다. 존나 잘한다, 매새끼. 와.
그럼 일단 큰 그림으로 무클랜이라도 가야 되나? 아.
긍정적으로 생각해봐.
누가 이러는데 무길드는 실력이 무잖아. <laughs>
<laughs> 아, 근데 매새끼야, 미친놈 아니야? 왜 이렇게 잘해, 매새끼? 아, 경기력 진짜 좋대네. 아, 매새끼 뮤탈이 엄청 세요, 진짜로.
아, 요새 진짜 정우 형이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어떻게 된 일이야, 이거.
왜 근데 저번 달에는 왜, 아, 저번 달에 잘하긴 했지. 아, 여러분들 다음 무엔터 노릴게요. 진짜로. 솔직히 이제 뭐지, 무엔터에도 약간, 비주얼적인 사람이 한 명쯤은 있어야 되거든요.
형 있잖아.
제가 그 자리 노릴게요.
아, 형이랑 비주얼 투탑 노리겠다 마인드?
<laughs>
근데 거기 이미 은호랑 형이랑 비주얼 담당이야.
아, 맞네. 그분 있네.
어.
그냥 스타 열심히 할게요, 여러분들. <laughs> 해법 제가 공부해서 올게요. 아. 아니에요. 승현이 형 잘생겼어요. 머리를 이상하게 잘랐어서 그렇지. 제대로 기르시면 잘생겼을 것 같은데. 잘생겼던데.
역시, 역시 알아보네.
아,
미남은 미남을 알아본다고. 윤종이도 아직 미남까지는 아니고 훈남이지만 미남 알아보네.
그쵸. 형, 저는 근데 진짜 이런 말씀 드리기 좀 그런데 실물파예요, 진짜로.
너?
네?
너 실물파라고?
진짜요. 못 보셨잖아요, 제 실물.
아니, 너 많이 봤는데.
많이 봤다고요?
어,
어딨어요?
저기 뭐야, 어?
언제 봤어요? 본 적 없잖아요.
호텔 옆에 있는 곳에서 많이 놀던데.
네? 어디요?
에이, 에이, 에이레나 뭐 그런데요.
뭐라고요? 뭐라고 뭔지 모르겠어요. 꼭 뭐요?
에이레나 같은 데서 자주 출몰한다던데.
거기가 어디지?
아니야?
에이레나? 아! 누가 그래요, 형?
아, 소문이야?
아, 헛소문이죠.
진짜로? 아, 그렇구만.
아, 저 근데 가긴 갔어요. 그 넥슨아레나 해설하러.
봐봐, 맞잖아.
네?
어, 맞잖아.
아니요, 넥슨아레나. 그 경기장.
경기장?
네.
넥슨 아레나.
넥슨아레나 모르세요? <laughs>
아, 그런 것도 있어요? 넥슨 아레나? 어,
네. 거의 강남에 경기장 하나 있어요.
그만.
아, 형, 저 그런데 안 가요.
아, 진짜.
저 한 번도 안 가봤어요, 근데.
아니, 그게 뭐가 어때서 성인들 놀라고 있는 곳인데.
아니, 근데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저 A레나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아, 진짜?
네.
와, 아깝다. 와, 2초만 swarm 늦게 뿌렸어도 뚫었는데.
근데 형은 많이 가셨나 보네요.
아니, 형은 이 입장을 못해.
왜요?
앞에서 못 들어가게 하니까.
에이, 거기 근데 솔직히 그거 웬만하면 다 입장해요. 진짜 완전
어? 어떻게 알아?
들었어요, 제가.
그렇다고?
<laughs> 아, 진짜 들었어요.
아,
아니, 근데 솔직히 없어요, 웬만하면. 입국컷 당할 수가 없어요.
아, 머니만 있으면 돼?
아, 일단 그 돈 내면 거의 다, 돈 내면 무조건 들어가죠.
오오오.
아무리 못생겨든.
아, 진짜?
네.
아, 근데 돈도 없는데.
형 들어갈 수 있어요.
진짜?
네. 근데 SK 하는데요, 몽이?
SK 한다고? 매새끼한테? 매새끼한테 SK 하면 이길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요.
어, 매새끼한테 SK 하면 이기기 힘든데.
아, 여러분들 저 클럽 안 가요, 잘. 솔직히 말해서 옛날엔 갔는데 요새는 안 가요.
어? 아, 옛날에 갔다고? 어?
옛날에 몇 번 갔어요.
아, dropship 갔는데 scourge 개 오지게 많다. 와, 사망이다. 안 돼! 오, 반응 잘했어.
형 민철이 형한테 들은 거 아니에요?
어? 아, 아니야.
에이레나? 딱 그 사이즈인데?
아니야, 아니야.
에이, 누굴 속이세요, 형. 눈치 빨라요.
오, 야, 잘 내렸다, 잘 내렸다.
어거지로 내렸다. 아!
아, 다 내려야 돼.
폰이 깨자. 오, 울트라?
울트라리스크 때는 깬다고? 이거 맞는 판단이냐, 이거?
오!
와, 지렸다.
오, 이거 피해 죽이는.
오, 피해 많이 준다. 오, 지렸다.
몽이가 이걸?
오, MONG. 아야, 컨트롤, 아야, MONG 뭐해?
아! 아, 민철이.
아, 너무 점사했다. 점사를 너무 많이 했다. 오, 자, 그러면서 한시 쪽. 오, vessel 다 지켰고요. defiler 다 뺐고요.
근데 이거 부족하잖아요, 이걸로.
어, 그러니까. 이거는 뭐, SK는 무조건 끝내야 돼. 운영감 못 이기지. 와,
아니, 근데 저거가 4가스를 너무 쉽게 먹어가지고.
이제 late mechanic 간다. 와, 너무 느린 거 아니야, 이거? 윤종아, 여자친구 있어?
아, 저 없어요. 소개 좀 시켜주세요.
여자친구 없어?
네.
아, 진짜?
네.
소개 좀 시켜주세요, 형.
소개시켜 달라고?
잘할게요, 여자한테.
오케이.
<laughs> 에?
좋아.
에?
오, 야, dropship. 아, 야, 두 색깔 찍는데.
아니면 형 컨텐츠 하실 때 불러주세요. 여자랑 뭐 하는 컨텐츠 있어요.
어? 진짜로 참가한다 마인드야?
아, 무조건 참가하죠.
오, 씨. 아, 야, 렉 걸려요.
저는 방송 그런 거 없어요. 전 그냥 진지하게 해요, 진짜로.
아, 진짜로? 그 여성분이랑?
전 그냥 그런 거 있으면 사귄단 마인드예요. 여러분들 저는 뭐 주작 이런 거 없고, 뭐 방송, 뭐 대본 이런 거 없고, 전 그냥 가서 제 마음 표합니다.
어, 역시 에이레나로 다져져가지고 여성한테 <laughs> 당황도 안 할 거거든요? 어, 좋네.
아니에요. 저 이미지 그렇게 되면 안 된다고요. 아, 진짜 근데 안 가봤어요, 거기는.
어?
다른 데는 가보고, 거긴 안 가봤어요.
아까 많이 가봤다며.
아니, 그러니까 다른 데.
아, 다른데. 그러면 에이레나 말고 어디가 핫해?
네, A 레나는 안 가보고. 그냥 뭐, 핫한 데 많죠.
어, 아, 또 역시.
네.
역시 또 다르구만.
형이 뭐 여캠들 아시는 만큼 제가 좀 알죠.
어? 오, 참. 오, 야, 지렸다.
아. 여러분들, 재욱이 형은 합방 안 돼요. 그 형은 여혐이라서 큰일 납니다, 진짜.
아니, 재욱이는 왜 이렇게 여자를 안 좋아하죠?
그 형은 약간 사람을 못 믿는 것 같아요, 생각에.
어. 사람을 못 믿는다고?
네. 그러니까 그 형 이념이에요, 이념.
아, 진짜?
네, 인간 혐오. 이념.
<laughs> 왜 그래?
<laughs> 아니, 진짜요.
왜, 왜 그래, 재욱이.
제가 맨날 그래요, 이념이라고. 약간,
재욱이 Y고수 너무 많이 해가지고 여자랑 말을 못하네. 어? 맨날 Y고수에서, 어?
아이고.
페이트 짜응이랑만 노니까,
<laughs>
어, 저, 바깥도 나가고 해야지.
여러분들 게임은 이미 많이 기울었어요. 저거가 진짜 유리해요.
어, 야, 야, 뭐예요? 마린 뭐 하세요? 어, 어. 어, 근데 vessel이 엄청나게 많아.
아,
와, 뮤타라 다 죽어. 아! 어, 매새끼는 vessel을 진짜 미친놈처럼 잘 잡아.
게임은 많이 기울어가지고 게임 얘기를 많이 안 해요.
진짜로. 와, 매새끼 존나 잘한다, 진짜. 와, 졌네. 울트라 개오지게 떴는데, 11시 팩토리도 없네. 와, 매새끼.
아, 몽이가 원래 late mechanic 진짜 잘하는데 late mechanic 처음부터 딱 했으면 진짜 명승부 나왔을 텐데 SK에서 너무 늦게 넘어갔네요.
그러니까요.
이거 만약에 지면 윤종이 오늘 영승오패야? 야, 윤종이 승률 다 떨어졌네 오늘?
네, 오늘 망했어요, 진짜. 아, 미션 달성 못하겠다.
아,
아, 원래 10,000개 미션 있거든요?
어? 미션 뭔데?
10,000개, 승률 55% 이상이면 10,000개, 저그전 53% 이상이면 5,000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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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근데 오늘 하루로 지금 23일 동안 했던 거 끝났어요, 형. 제 생각에. 아, 23일 동안 했던 거 다 물거품 됐다. 오늘 하루 때문에. 아,
아, 이거 아, GG. 오늘 스폰 오지게 했는데 한 번도 못 먹네.
오늘 키지 말지. <laughs> 아, 잘하네.
빡세네.
아, 수고했다, 뭔가.
아, 몽아 고생했어.
아, 저분들 왜 이렇게 잘해?
김정우 개 잘해, 진짜.
왜 이렇게 잘해?
김정우 진짜 미친놈이에요. 진짜 존나 잘해요, 진짜로.
엄청나다.
빡세네.
아, 씨,
쉽지 않네.
아.
개빡세네.
쉽지 않네. 아, 오늘 스폰한 거 다 말아먹었다. 이씨.
<laughs>
아, 첫 스폰인데 바로 말아먹네, 진짜.
몽이 이번에 예선 시드야? 참가인가 그냥?
아니요.
참가야?
네.
아, 진짜? 그러면 토요일에 다 여기 있는 사람들은 다 보겠구만.
그쵸. 씁쓸하네.
다시 올리면 되지. 매새끼가 미친놈이야. 매새끼가 요즘 너무 잘해. 진짜 이기기 너무 힘들어요. 매새끼.
아.
아니, 저그들 요새 왜 이렇게 뭉쳐서 스폰해요, 형님들? 진짜 저그들 뭉칠 때마다 너무 힘듭니다, 토스로서.
어쩔 수 없잖아요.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여기서 스폰 오니까. <laughs> 존나 힘듭니다. <laughs> 승현이 형,
어.
사이다 감사해요.
<laughs>
속이 시원하네, 속이 시원해. 저는 뭐 동생이니까 말을 못하겠고.
아, 힘들다. 여러분들 오늘 방송 좀 빨리 끝내고 이따가 VOD 오지게 보고 올게요. 윤중이 형이랑 태경이 형이랑 재욱이 형.
아, 나도 VOD 좀, 나도 쉬면서 VOD 좀 봐야겠다. 진짜 예선 얼마 안 남았으니까. 좀 더 감 좀 잡아야겠다, 진짜로.
아, 근데 쉬어야 되는데 또 밥은 먹고 살아야 돼가지고 또 방송을 못 끄겠네요, 여러분들. 아, 유도는 아닌데 그냥 그렇다고요.
어, 인정한다.
아니, 관리비도 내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저도 한시 방향 보면 326이거든요, 형님들. 많이 힘든 상황입니다.
그거 진짜예요, 형? 거짓말 아니에요?
진짜야, 내 방송 와봐. 난 투명하게,
진짜라고요?
난 투명하게, 열어놓고 하거든, 항상.
326개라고요, 오늘? 아니, 킨지 얼마 안 됐죠?
나?
아, 아닌데 아까 같이 스폰했잖아요.
아니야. 나 5시에 켰, 아, 4시에 켰어.
아, 저거 진짜라고요? 3262?
난 저거 켜놓고 방송, 아, 329 됐다.
오메야
와,
저거 진짜예요?
반갑다 한자리한다.
와, 감사합니다. 뭐라고요? 뭐 한다고요? 아, 한 자리 한다고. 반갑고.
오, 뭐야.
왜?
형 원래 하루에 원래 10,000개씩 받잖아요. 아니에요?
무슨 소리야.
하루에 10,000개씩 받지 않아요?
그거는 이영호, 김태경, 이제동, 몽이, 이 정도 돼야지.
아, 뭐, 한 달에 3천만 원씩 받는데?
와, 와, 몽근의 육노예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니었어요?
아니야, 그거 다 오해야.
윤종아 또 속냐?
아, 지금 형 지금 피셜 들어왔어요. <clears throat> 다 차면 바로 리셋한다고 지금 피셜 들어왔습니다, 형님.
어? 무슨 소리야. 이제 겨우 333개 끌어모았는데.
<laughs> 지금 저거 2300개죠, 형. 이미 리셋 2번 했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진짜로.
아, 거짓말. 진짜 300개라고요? 아, 말도 안 돼.
요즘 이렇게 힘듭니다.
아까 마이크 끈 적만 2번이잖아요, 형. 아까 대화하다가.
그, 100개, 100개야, 그거.
진짜예요?
요즘 부여잡잖아.
에이, 무슨 소리예요.
그래서 우리 힘내보자, 열심히.
제 생각에 승현이 형이면 한 세네 번 리셋했습니다, 지금. 제 생각에.
무슨 소리야.
진짜로. 세네 번 리셋했어요.
무슨 소리야.
<laughs> 맞죠?
아니야. 어? 이 와중에 찬이 마이크 껐다.